반갑습니다. 목심누리입니다. 정성, 정성, 가을채소 돌보기랍니다. 세상에 저절로 튼실해지는 작물은 없나 봅니다. 채소건 가축이건 나아가 우리들 모든 사람에 이르기까지 온 가정 생명체의 튼실한 결실을 얻기 위해서 어릴 적 뜨기 때부터 돌보고 살피는 정성이 없다면 결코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없을 것입니다. 가을채소, 베추, 무우, 실파들을 파종해 두고서 온 정성 쏟아붓는 할배 할매, 도시농부가 오늘은 병충해 방제약물 살포를 합니다.
그만 줘. 내가 약을 잘못 계산해가지고 지금 한 마리 탈 거 반마리 다 타버려서 그만 줘. 한 시간이네. 쓰지 말라니까요.
우리 집 식탁에 올려질 김장채소 되어질 가을 채소들, 어린 싹을 정성으로 보살피는 할배 할매가 텃밭에서 노년 삶을 함께 쏟는 사랑인가 합니다.
아, 참.
할배가 할매 말을 안 듣고 고집 부리다가 <laughs> 살포하던 약통도 뺏겼습니다.
뭐, 이거 안 되는 거야.
제가 고집으로 살포하다 할매에게 야단도 맞고
모래는 모래 나왔으면
사서 심는 게 아니라 내 말은 약을 많이 주서 안 되는 거 아니야?
몰라. 나는 그 한 통 타가지고 몇 번 줄 거라 생각했는데 막 다 줘버리는 거 뭐.
무슨 소리, 한통 보고 무슨 몇 번을 주냐?
그렇게 티격태격하면서 아름다운 노년 행복을 키우곤 한답니다.
야단 맞은 할매는 끽소리 못하죠. 할매가 농사에서는 고수이니까요. 그렇게 틱틱 하면서 가을 채소 키우는 텃밭에서 온 정성을 들여 보았답니다. 할매가 약통을 졌네요. <laughs> 오늘도 인생 79일에 노년 부부 된 우리 부부가 텃밭에서 정성을 들여 보았답니다. 그렇습니다. 정성을 쏟는 도시농부가 되었답니다. 여러 선생님들 살펴주시고 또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언제나 좋은 날 되세요.